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어저께 올려드린 여러분 전부 다 B2N 오늘도 상한가 같죠. 박스테파노 올려드린 종목은 뭐다? 무조건 상한가 간다. 여러분들이 박스테파노만 어떻게 잘만 따라오시면 이렇게 오늘처럼 위아래 변동성이 막 40% 왔다 갔다 이렇게 40%가 위 아래 움직이는 장세에서 이렇게 상한가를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한 달에 300만원, 500만원짜리 이런 데 가입하실 게 아니고 결국 수익은 요만큼 나잖아요. 근데 박스테파노 TV는 한 달에 12만원 내시고 수익을 이만큼 내신다. 이런 데 어떻게 된다? 가입을 하셔야 된다. VIP방에. 이런 데는 가입을 하시는 게 아니고 이런 데 가입을 하셔야 된다. 그지? 이런 상한가를 먹을 수 있다. 이해가시겠죠? 상한가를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면 돼요. 다 앞에 유튜브에 다 올려놨으니까 앞에 유튜브 다 찾아보시면 박스테파노 유튜브는 엄청나게 많으니까 다 찾아보시고 VIP방은 여러분에게 수익을 나시라고. 이제 공부 많이 하셨으면 수익도 나셔야 되잖아, 맞죠? 공부 안 하고 수익 나시면 안 되니까 앞에 유튜브 보시고 수익 나시라고 제가 올려놔 드린 거고, 지금은 VIP방에 가입을 하시라고 지금부터 올려드리는 종목들이에요. 다 B2N도 제가 어저께 올려드려서 오늘 상한가 이렇게 입 딱 닫았죠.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그냥 사시면 돼요. 사시면 여러분들 수익이 나니까 항상 어떻게 박스테파노 유튜브 앞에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세요. 앞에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시면 수익이 극대화 나니까 막 300만원, 500만원짜리 있는 거 봤자 유튜브 봐봤자 수익도 안 나. 나지도 않아. 하루에 1%, 2% 수익 줘요. 1%, 2%. 근데 박스테파노는 뭐다? 하루에 상한가를 여러분에게 이렇게 드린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죠? 여러분은 어디에다 가입해야 된다? 박스테파노 TV에 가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런 종목들 어떻게 찾아내겠어요? 박스테파노 되니까 찾아내죠. 이해가시겠어요? 이렇게 눌림 나오고 난 뒤에 횡보할 때 이때 눈여겨봤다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상한가 이렇게 먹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어요?
여러분들은 이럴 때 안 보잖아요. 맞죠? 저는 본단 말이에요. 요럴 때 한번 터졌을 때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요런 게 수급이 들어오고, 수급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차트 살아난다는 얘기야. 살아난다는 얘기는 거래량이 터지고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지면서 주가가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위에서 먼저 보시고 밑으로도 내려갈 줄 아셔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보셔야 되고, 위아래 이렇게 다 볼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이렇게 차트를 산으로 볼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산으로. 그냥 보시는 게 아니에요. 산을 볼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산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게 가입이 아니고 이게 이렇게 큰데 여기 박스테파노 TV에 가입을 하셔야 된다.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가입하시면 제가 여러분의 필요한 정보를 모두 다 퍼드리죠. 퍼드려. 그럼 어떻게 된다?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구 남겨놓으시면 thank you 되겠습니다.
주식 단일가 개시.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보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뭐 그냥 앞에 유튜브 보시고 공부하시고 나머지는 다 그냥 VIP 방에 가입하시면 모든 게 다 여러분 손에 그냥 밥상 차려 놓으면, 밥상 차려 놓은데 숟가락만 들면 그냥 식사만 하시면 되니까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돼요. 맞죠? 이해가시겠죠? 쉽게 표현하면 뭐 이거죠. 뭐 여러분들은 그냥 앉아서 그냥 드시면 되는 거야. 계지는 상한가도 먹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상한가 드실 거면 어떻게? VIP방에 희망을 하셔라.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